자, 여기 십삼 번 보면요. 다시 한번 이 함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오고요. 하나는 구 마이너스 x제곱에 절대값에 x 빼기 삼으로 나오는데, 자, 요 구간이 뭐야? 요 구간이 x의 크기가 삼보다 작다라는 얘기는요. x가 어디와 어디 사이야? 마삼과 삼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돼요? 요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죠? 그쵸? 자, 위에는요, x의 크기가 삼, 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는요, x가 삼 이상, x가 마삼 이하, 요 범위일 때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잖아. 됐어요? 근데 이 함수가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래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 자, 그러면 당연히 삼하고 마이너스 삼에서도 연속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돼요? x는 삼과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 자, 그러면 x는 삼에서 연속이니까 삼에서의 우극한 에프엑스. 이것도 당연히 존재할 거고요. 그 다음에 limit x는 삼에서의 좌극한. 당연히 이 에프엑스도 존재해서 같을 거라는 거야. 우극한, 좌극한. 이게 됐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삼에서도 연속이겠죠. 자, 그러면요. limit x가 삼 플러스로 갔을 때, 자, 함수는요. 어떤 함수? 이 함수인가요? 이 함수인가요? 삼보다 큰 쪽에서 오는 거야? 그러면 얘겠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이 함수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의 극한값은 얼마입니까? x가 삼으로 가니까 삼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얘는요. limit x가 삼 마이너스로 올 때야. 삼 마이너스로 올 때 에프엑스는요. 삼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니까 요 x들이 여기 있죠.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얘 얼마야? 구 마이너스 x제곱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이라고요. 오케이. 자, 근데 선생님은요, 요, 요 뜻이 뭐야? 요 뜻이 뭐냐면, 영이고요. 여기가 삼이야. 자, x가 삼에 요쪽 작은 쪽에서 막 삼으로 가까이 오는 거잖아. 삼으로 가까이 오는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 멀리서부터 x가 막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어디? 삼에 아주 가까운 근방. 삼에 아주 가까운 근방에 있는 x들인데 삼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삼으로 오는 거라고요. 야, 양수들이란 말이야. x들. 이해돼? x들 양수들이야. 양수니까 얘 어떻게 나와요? 그냥 나오겠지. 자, 그래서 그냥 절대값 벗겨서 주면 되겠죠. 이렇게. 돼요? 여기는, 여기는 x들이라고. 양수들이니. 자, 그러면요, 얘 인수분해 되겠죠. 자, limit x가 삼 마이너스로 올 때, 자, 인수분해. 얘는 얼마야? 삼 플러스 x, 삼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고요. 돼요? 얘도 바꿔줄까요? 삼 마이너스 x로? 그럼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겠죠. 돼요? 삭, 어이구, 왜, 엄한 놈을 삭제했네. 여기 삭제, 삭제. 영분의 영꼴. 자, 그러면 x가 삼으로 가까이 가면 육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가까이 갑니다.
이해돼요? 자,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같으셔야 돼. 같으셔야 돼. 그러면 자, 삼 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입니다. 이게 하나 나온 거네요. 오케이? 자, 뭐라고요? 얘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하나 나온 거야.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니까. 우극한, 좌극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어디에서 연속이야? 또 어디에서 연속이야? limit x는 마삼. 여기에서도 연속이잖아. 마이너스 삼에서도 연속이야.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큰 쪽에서 오는 거니까 마삼보다 큰 거 여기지? 예. 마삼보다 큰 x들이잖아. 자, 그래서 여기 얼마? 구 마이너스 x제곱 절대값 x 마이너스 삼. 자, 얘도 존재하고 limit x가 마삼 마이너스 마삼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야. 마삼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 얘죠. 에프엑스 에이엑스 더하기 b. 얘도 존재해서 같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오케이? 자, x가 마삼으로 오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이거고요. 자, x가 마삼이야. 마삼으로 가까워, 가까이 오는 x들은 다 음수겠죠? 이해돼요? x가 마삼 근방에서 마삼으로 가까이 오는 거야. 얘네들 다 음수잖아. 자, 그러니까 얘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요렇게. 요렇게. 돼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이렇게 된 거고요. 자, 그럼 얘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인 거 됐어요? 오케이? 제 인수분해 밑에 거. 어떻게 돼요? 삼 마이너스 x, 삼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자, 어떻게? 삭제, 삭제. 그럼 x가 마삼으로 가면 얼마야? 마삼으로 가면 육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돼요. 그쵸? 얘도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라는 거야. 우극한 좌극한 같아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연립해야 되겠죠? 연립. 연립, 연립. 자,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두 개 더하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 삼 에이랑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면 영이고요. 이거랑 이거 더하면 이 비고요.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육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이해돼요? 자, 그러면 b는 얼마? b는 이분의 일 곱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b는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오케이? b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야. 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면 a는 영이어야 되겠네. 그쵸? a는 영. 해석됐어요? a는 영이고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다. 오케이?